여러분, 사람의 폐는 매일 조금씩 더러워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는 미세먼지, 세균, 곰팡이, 각종 유해물질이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의식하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폐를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건강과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요. 저도 한때 편도선 때문에 정말 많이 고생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목이 자주 부어오르고 열이 나면 말도 잘 못하고 늘 피곤했죠. 병원도 자주 다니고 항생제도 여러 번 먹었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폐를 청소한다는 개념을 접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 제 호흡과 면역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편도선이 붓는 횟수가 줄고 감기도 거의 하지 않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험한 것과 함께 폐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폐는 단순히 숨만 쉬는 기관이 아닙니다. 코를 통해 들어오는 공기는 일종의 필터를 거쳐 폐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코를 거치지 않고 입으로 호흡을 하게 되면 외부의 먼지와 세균이 그대로 기관지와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오염물질은 감기를 자주 일으키고 비염, 부비동염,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폐섬유와 같은 회복이 어려운 상태로 발전하기도 하죠. 우리 몸의 면역세포, 특히 백혈구는 마치 경찰처럼 끊임없이 순찰을 돌며 나쁜 균을 찾아냅니다. 그런데 폐가 오염되어 있으면 이 경찰의 시야가 흐려져서 제 역할을 다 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폐가 깨끗하면 면역세포가 더 잘 움직이고 작은 세균도 빠르게 잡아낼 수 있죠. 저는 폐 청소를 시작하고 사십육 개월 정도 지나면서 흥미로운 변화를 느꼈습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고 피부 트러블이 줄어든 겁니다. 왜 그럴까요? 호흡기가 건강해지면 체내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이 과정에서 장내 유익균이 늘어나고 독소 배출이 원활해져서 피부도 맑아지는 거죠. 즉, 폐 건강은 단순히 호흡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폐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권하는 기본 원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매일 삼십 분 일 시간 이상 규칙적으로 걷기, 금연 절주, 충분한 휴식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배와 연근은 기관지와 폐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생강과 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면역을 돕습니다. 율무는 체내 노폐물 배출에 좋고 배는 가래와 기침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꾸준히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현장에서 다양한 사례를 접했습니다.
예를 들어 진폐증 환자가 폐청소 후 가래와 함께 검은 이물질을 배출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 만성기관지염으로 고생하던 분이 호흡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이야기하신 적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례가 똑같은 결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변화들이 반복해서 관찰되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 산소는 생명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폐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영양을 공급해도 세포는 충분히 활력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폐 건강이 단순한 기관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요즘 쉽게 피로해지고 호흡이 가빠지거나 잦은 기침을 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폐를 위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매일의 산책, 맑은 호흡, 좋은 음식, 그리고 꾸준한 관리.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분명 몸이 달라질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 경험과 관찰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의료적 판단이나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호흡과 삶을 응원합니다.